골로새서 2장 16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아멘. 2장 8절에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닥친 그 위협, 그래서 철학과 헛된 속임수에 대해서 주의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학과 헛된 속임수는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는 것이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무엇이냐? 먼저 그것에 대해서 2장 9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바로 세례를 통해서 거듭나고 중생의 은혜를 통해서 이제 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 가운데 살아야 되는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삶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16절에서는 이제 16절에서 23절까지 말씀에서는 바로 이 철학과 헛된 속임수가 어떤 것인지, 그것이 왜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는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철학과 헛된 속임수의 내용에 대해서 이제 16절에서 23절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철학과 헛된 속임수는 세상의 초등학문으로 번역된 말, 즉 그 우주의 원소들을 따르고 숭배하고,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이제 천사 숭배를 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절 말씀에서는 먼저 이제 16절 말씀에서는 <clears throat> 그 철학과 헛된 속임수에서 금지하는 것, 이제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18절에서는 이제 그들이 해야 된다라고 요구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16절은 어떤 종교적인 실천과 관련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고, 18절에서는 조금 더 이제 신학적인 예배와 관련된 내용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17절에서는 그들이 금지하는 것이 왜 합당하지 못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19절에서는 그리스도에 대한 충성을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이 요구하는 것이 또 왜 잘못되었는지 그 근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2장 16절 말씀에서는 그러므로 내가 이러이러한 것들을 누구든지 비판하지, 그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러므로라는 말은 이제 앞에 내용을 받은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무력화하시고 또한 그것을 통해서 패하신 것을 패하셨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것들을 따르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라는 것은 그것을 가지고 너희들을 판단하지 못하게 하라. 다시 말하면은 이 잘못된 그러한 기준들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그런 식으로 이제 판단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한 것들이 초등학문의 관점에서 이제 판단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것들이 마치 이제 영적으로 더 완전하고 영적으로 더 우월한 자리에서 판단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실제로는 이제 초등학문이란 말이 이제 초보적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것들이 더 낮은 수준에서 잘못된 판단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판단에 따라서 너희들의 마음이 흔들리고 또 그것을 따르지 않도록 하라. 이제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누구든지라는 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누구든지라는 말을 통해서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또 적용되는 거죠. 그때 당시뿐만 아니라 뭐 누구든지 어느 시대에나 잘못된 기준을 가지고 신앙의 척도를 삼지 말라. 이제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통해서 어떤 이제 이 구체적인 예들이 꼭 우리에게 오늘날 우리들에게 적용 꼭 같은 이제 경우들이 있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가 오늘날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우리가 정말 이 경건의 기준으로 삼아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정말 참된 신앙생활의 기준으로 삼아야 되는 것들이 무엇인가, 그럼 우리가 어떤 판단을 따라야 되는가, 그 어떤 판단에 따라서 어떤 척도에 따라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또한 실천해야 되는 것인가, 그러한 것에 대해서 한 가지 중요한 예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이제 오늘날 적용되는 문제가 있지는 않지만, 그러나 기본적인 틀에 있어서 비슷한 문제들이 오늘날도 발생하고 있고, 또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의 올바른 신앙생활에 대한 판단 기준을 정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16절에서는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이러한 것은 먹지 마라, 뭐 이러이러한 것은 이제 마시지 마라, 이제 그러한 것에 대한 규정이죠. 그래서 이 구약에서는 이제 부정한, 먹으면은 안 되는 이제 음식들에 대해서 이제 규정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그것은 이제 먹는 것과 이제 관련되어 있는 것인데, <clears throat> 뭐 예를 들면은 뭐 이 돼지고기는 부정한 음식이니 먹으면 안 된다, 뭐 이런 것들이죠. 이제 그 구약의 이제 율법의 규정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마시는 것은 일반적으로 이제 구약의 율법에 대해서 마시는 것에 대해서는 일반적인 규정이 거의 없습니다만, 특별한 경우에 이제 마시는 것을 금지하는 이제 규정들이 있죠. 예를 들면은 나실린, 그래서 어떤 특별히 서원에서 자기 몸을 구별해서 드리고자 할 때에 포도주와 <clears throat> 독주를 마시지 않고, 심지어 이 독주로 된 포도주나 독주로 된 초나 또한 포도즙이나 뭐 생포도나 건포도도 이제 먹지 말라는 이제 그런 이제 특별한 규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이 <clears throat> 회막에 들어갈 때 이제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는 이제 <clears throat> 그런 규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정확하게 이 거짓 교사들이 철학과 헛된 속임수가 어떤 내용들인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아마도 이제 구약의 그 율법을 그대로 이제 지켜야 되고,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가서 이런 나실인이나 제사장에게 적용된 규정까지도 지켜야지 이제 더 완전한 자리에 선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가능성이 이제 가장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이나 나실인처럼 이 포도주도 마시지 말고, 특별히 이제 또 랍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약에서 염소 새끼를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이런 규정들을 이제 확대시켜서 이제 우유와 고기를 함께 먹지 않도록 하는 이제 그런 것들을 지켜야 된다라는 그러한 내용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여러 가지 이제 사실은 이제 유대교 율법이나 또한 뿐만 아니라 그 이방 종교에서나 이방의 이제 관습에서도 이제 이런 이제 규정들이 있었죠. 그래서 유대 율법에서 이제 그런 다른 것뿐만 아니라 이제 우상에게 바친 것들을 먹지 않고 마시지 않도록 하는 것들, 그런 문제도 있었죠. 그래서 우상에게 바친 음식, 또 우상에게 바친 포도주, 헌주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피하는 것. 또 이방 종교의 관습에 있어서는 또 금욕주의적으로 이제 그 채식주의와 같이 이제 뭐 고기를 먹지 말도록 하는 것, 그런 것들은 이제 건강, 여러 가지 동기가 있는데 이제 건강을 위해서 또 있고, 또 뭐 불교에서도 그러한 것처럼 이제 환생의 관점에서, 윤회의 관점에서 그래서 이 고기를 먹지 말아야 된다, 뭐 이런 것들도 있고, 그리고 또 금식하면서 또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해서 이제 금지하는 것, 그런 어떤 회개 이유 때문에 하는 일일 수도 있고, 좀 더 이제 신비적인 관점에서는 이 신적인 계시를 받기 위해서 이제 금욕과 금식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유대 율법과 이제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 여러 가지 그러한 이방 종교의 금욕주의나 뭐 채식주의나 이런 것들과 이제 혼합이 되어서 어떤 특별한 먹고 마시는 것과 관련된 규정을 지켜야지 더 높은 영적인 단계에 이를 수 있다. 이제 더 완전한 단계에 이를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아마 주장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근데 사도 바울은 그런 것들로 이제 비판하지 말라는 거죠. 그 어떤 영적인 성장의 기준을 그렇게 먹고 마시는 것으로 척도로 삼아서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특별히 이제 구약의 율법은 이 먹고 마시는 것과 관련된 이제 규정들은 베드로가 사도행 그 고넬료의 그 집에 이렇게 초대를 받았을 때에 그 이방인과의 접촉 문제, 그래서 이방인과 접촉하면 단순히 그 이방인들과 함께 같이 이렇게 먹고 마시는 것의 문제에 대해서 이제 고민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제 보여주셨죠. 그래서 이러한 구약에 먹고 마시는 것과 관련된 모든 규정들은 예수님이 오심으로 그 모든 것들이 이제 폐지되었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실제로 그것과 관련된 규정에 대해서 이방인들에게 적용하지 않도록 그런 것들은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것으로 바로 또 예루살렘 공회에서 이렇게 실질적으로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이제 좀 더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먹고 마시는 것, 그러니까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다. 이제 또 그렇게 말씀도 하셨죠. 그래서 이제 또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의 나라는 뭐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느냐, 뭐 이런 것들은 먹지 말아야 되고 이런 것들은 마시지 말아야 되고 그런 문제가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이제 희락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문제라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뭐 이것도 먹지 말아야 되고 저것도 마시지 말아야 되고 그런 것들은 잘 지키면서 그런 것을 지키는 데에는 관심이 있으면서 정작 의를 행하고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또한 사랑하는 가운데 평강을 이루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안에서 이제 참된 기쁨을 누리는 바로 그러한 거룩한 기쁨을 추구하는 이런 것에는 이제 관심이 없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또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킨다. 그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그렇게 이렇게 책망하셨는데, 이런 먹고 마시는 문제에 대해서는 마치 그것이 큰 어떤 신앙의 기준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면서 정작 그보다 더 큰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자기들의 육신의 정욕을 따라서 행하는 그런 문제들을 이제 지적하신 것이죠.
예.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또한 이 절기와 관련해서도 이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 이 어떤 이제 시간적으로 어떤 뭐 지켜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먹고 마시는 것은 이제 주로 금지하는 것과 관련되어 있는데, 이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은 어떤 종교적인 그 행사로서 그 의무를 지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주로 이제 유대의 절기를 가리키는 표현인데, 단순히 유대 그 구약의 율법과 관련될 뿐만 아니라 이제 동기에 있어서 이 그 세상의 초등학문이라고 번역된 말, 즉 우주의 원소를 숭배한다라는 동기와 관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초등학문이라고 번역된 이 원소, 그래서 우주의 원소와 같은 그 원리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이제 별들이 그런 역할들 하고 또 천사들이 그런 것들을 이제 통해서 지배하고 통제하는데, 그래서 그러한 것들에 따라서 이제 실제로 어떤 이 영적인 그 어떤 날을 지키는 것들이 이제 효과가 있다. 그래서 그러한 우주의 원소들의 그런 운행 원리를 따라서 지켜야 된다. 그 별들의 운행 원리를 따라서 움직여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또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 앞에서도 먹고 마시는 것도 마찬가지고 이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과도 두 가지 다 이제 단순히 구약의 유대교 율법뿐만 아니라 또한 그 이방의 그런 잘못된 그러한 종교 사상들과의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오늘날도 뭐 이렇게 우리가 흔히 이제 찾아볼 수 있는 그러한 문제들이죠. 뭐 오늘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날을 따라서 어떤 뭐 손 없는 날이 뭐 또 뭐 이런 여러 가지 날과 관련해서 뭐 이런 날에는 뭐 결혼을 하지 말아야 되고 뭐 또 이런 날에는 이사를 하지 말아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들이 오늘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때 당시에도 그 이 헬라 세계에서도 골로새 교회가 속해 있었던 그 헬라 세계에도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단 말이죠. 그러한 것들과 이제 유대교 율법이 이제 혼합되어서 그런 것들 어떤 이제 규정을 만들어서 그런 것들을 지켜야지 더 차원 높은 영적인 단계에 이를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런 것과 관련해서 어떻게 보면 이런 문제들이 오늘날에도 이제 대두가 되고 있지만 우리가 정말 너희들이 이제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무엇이냐, 정말 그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과 어떻게 연관이 되어 있느냐, 그것이 정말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냐, 이제 그러한 판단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다시 신앙의 기준을 정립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신앙의 기준으로 제시하는 많은 것들이 사실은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는 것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또 계속 이어서 자세하게 또 살펴보겠습니다만, 우리가 내가 정말 참된 경건의 기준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 내가 행하고 있느냐, 우리가 그런 분별이 필요하고 또한 그 부분과 관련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제가 정말 주님의 기준에 따라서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주님 올바르게 행할 수 있도록 주여 그 분별력과 지혜를 주시고 주님, 그래서 주님의 뜻에 따라서 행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